책임감을 이렇게 내가 너무 이게 강하게 받으면 일들이 잘 안 됩니다. 어떤 책임감을 내한테 줬을 때 얼마, 어떻게 풀어야지만 잘 풀리는 거냐, 이 원리를 좀 알아야 됩니다. 내한테 책임감을 주고 백 퍼센트를 하려 그러면 이거는 뿅수를 놓게 돼가 있습니다. 잘못한다 이 말이죠. 내한테 이 책임감이 돌아왔을 때는 최고 잘하면 칠십 퍼센트까지 하는 게 잘하는 겁니다. 이거는 내 능력으로 노력하면 되는 것이다. 내가 편안해지고, 그럼 삼십 퍼센트는 어떻게 할 거냐? 노발대발 일어날 건데 삼십 퍼센트는 칠십 퍼센트 내가 노력을 하는 가운데 백 퍼센트에 걸맞는 답이 나온다 이 말이죠. 내가 이 백 퍼센트를 놓고 일을 하려 그러면 이게 답이 안 나옵니다. 왜? 내한테 책임 준 거는 내가 여기에 대한 최고의 실력자가 지금 아니기 때문이에요. 실력자 아닌데 백 퍼센트 나온다? 절대 안 나옵니다. 칠십 퍼센트 나오면 최고 나오는 겁니다. 요걸 기준으로 두고 내가 노력을 한다. 노력을 하고 있으면 여기에 지금 상대가 내한테 바라는 이 책임감을 준 요 버금가는 이 답이 전부 다 해결이 납니다. 삼 대 칠의 법칙 때문에. 여기에서 책임감을 못 낸 게 얼만큼이냐? 여기에서 삼십 퍼센트밖에 못 했을 때 이때는 책임질 사람을 잘못 택해서 준 거죠. 우리가 실력 차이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뭔가를 이래 줄 때는 저 사람한테 주기는 줘서도 노력을 하면 칠십 퍼센트까지 될 수 있는 걸 줘야 되는 거예요. 그 안 그러면은 백 퍼센트를 되기 위해서 줬다면 시킨 사람이 잘못해서 항상 내한테 필요한 답은 못 옵니다. 여기 칠십 퍼센트쯤에 했을 때는 크게 칭찬해야 돼요. 이 칭찬을 하고 나면 여기서 아주 좋은 기운이 쏟아가지고 지금 이 답이 안 나왔어도 다음에 답이 이게 나옵니다. 내 에너지를 좋게 상대한테 줬기 때문에 인자 나올 수 있는 지혜가 나오거든요. 윗사람한테 내가 이렇게 칭찬을 받고 나면 기분이 째지죠. 째질 만큼 내가 기분이 좋다 이 말이죠. 그 기분이 좋으면 여기서 나오는 자연스러운 창의가 일어나요. 의욕이 일어나고 에너지가 내가 더 생산이 되고 어, 이런 거거든요. 파워가 생긴다 이 말이죠. 그래서 더 좋은, 어, 다음에 결과를 만들 수 있다. 한꺼번에 다 얻으려고 하지 말고 그 사람이 노력한 걸 칭찬하라. 이걸 칭찬하고 나면 그 다음에 빨리 이 답이 나옵니다. 결과를 받아야 될 사람은 결과 받는 게 중요한 것이지 욕심낸다고 되는 게 아니거든. 바르게 알고 사람을 바르게 일을 할 수 있는 조건을 만들어줘서 힘이 없다면 내 힘을 보태줄 때 그 사람은 최대한의 자기 실력이 나오는 것이다. 아래 사람은 항상 칭찬할 거리를 먼저 찾아라. 아래 사람 다스릴 때 말이죠. 칭찬할 걸 먼저 찾아가지고 이거는 칭찬하고, 어, 칭찬하고 잘못된 거 있잖아요. 요거는 그 다음에 이야기해라. 잘못된 거부터 이야기를 딱 하잖아요. 확 기운이 떨어집니다. 칭찬부터 먼저 하잖아요. 하면 기운이 확 올라가요. 그럼 잘못된 거 이야기하면 이거 조금밖에 안 떨어져요. 에너지가 업이 돼가 있는 데서 잘못된 걸 이야기하면 예, 알았습니다. 싹 받아들이거든요. 이게 많이 안 떨어진다 이 말이죠. 근데 잘못된 거를 이야기를 딱 하니까 기운이 확 떨어졌어요. 떨어진 데다가 칭찬하면 많이 안 올라가요. 니, 니가 너무 약해갖고 안 올라가지는 거라 이게. 아래 사람들한테 어떤 일을 시켰을 때는 먼저 노력한 성과를 먼저 칭찬해라. 답이 중요하게 생각을 하면 안 된다 이거죠. 노력한 걸 먼저 칭찬하고 그 다음에 이 답을 내는 데 대해서 이는 결과물이 조금 모자란 것 같으면 이거는 조금 더 노력하면 될 텐데 여기 요 정도 한 것 같아. 내가 보이는 만큼 설명을 하면 그 다음부터 이게 완성돼 갑니다. 여기 우리 윗사람들한테 지금 미션 들어온 거거든. 아래 사람하고 윗사람하고 항상 윗사람을 키우는 미션이 있고 아래 사람을 끌어올려줘야 되는 미션이 있고, 이런 것들이 이 자연에서 우리한테 주는 항상 메시지로 들어오고 미션이 들어와서 너를 시험하고 있는 거다. 아래 사람을 자꾸 혼내잖아요. 네가 어려워집니다. 이제 요걸 바르게 알고 나서 혼내보는 거를 연습해 보면 돼요. 우리가 성과 위주로 가는 것보다는 사람을 먼저 다스리고 그 사람을 키우고 그 사람을 위해서 노력을 한다면 성과는 저절로 일어나는 거다. 요, 요런 거 이제 바르게 잡아가야 됩니다. 윗사람들이 이런 공부를 해가지고 이런 것들을 아래 사람들한테도 많이 가르쳐줘야 되는, 아, 그런 것들이.